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시 후 주식 라이브 방송 간단히 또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오늘도 한 15분에서 20분, 간단히 해보면 어떨까. 자, 일단 오늘 우리 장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급등한 하루였습니다. 전날 미국발 증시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상당히 좋았고요. 특히 코스피는 한 6% 넘게 상승했고 코스닥은 한 5.97% 거의 뭐 6% 넘는 상승이 있었다라고 하는 점. 자, 우리 지원씨 감사합니다. 백트 50% 먹었어요. 축하드립니다. 백트도 신규 상장주 상당히 좋았고 한 3일 동안 최근에 많이 잘 떴던 그런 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뭐 모든 섹터의 주가가 좋았다. 다만 아이러니하게도 최근 한 일주일 동안 시장이 좋지 않았는데 오히려 일주일 동안 주가의 흐름이 좋았던 종목들이 오늘 조금 약간 소외받는 듯한 느낌. 특히 정치인 테마주들이 오늘은 좀 좋지 않은 그런 흐름을 보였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 장은 어제 어떤 미국발 증시보다의 상승폭은 조금 둔화되었고 따라서 오늘은 좋았지만 내일은 과연 어떨까? 약간 힘에 부치는 형국. 다만 오늘 밤 미국발 증시가 또다시 급등한다면 우리 장도 내일은 뭐 나쁘지 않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제 같은 장에서 미국발 증시가 너무 많이 상승했죠. 뭐 나스닥이 12% 급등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많이 상승했다. 특히 뭐 테슬라 22%, 엔비디아 뭐 10 몇 퍼센트 그죠? 그래서 오늘마저 더 상승한다면, 그래서 우리 주식도 내일마저 더 상승한다면 오히려 한 번 정도는 매도하는 타이밍으로 잘 잡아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자, 우리 덕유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또 유튜브를 좀 해야 되는 거니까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 가입자 영상에서 제가 이제 반도체 관련주 5개를 언급하면서 오히려 지금처럼 장이 안 좋은데 어떤 이슈가 있어서 지수가 급등한다면 추세는 아무 상관이 없다. 최근에 낙폭 과대주가 오히려 급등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제 그런 종목들이 대거 급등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내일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개인적으로는 4월에 가장 셌던 5개의 종목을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자, 어쨌거나 덕유, 그 다음에 황간순 우리 가입자 반갑습니다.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자료 보면서 또 간단하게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제 4월에 가장 센 5개의 종목입니다. 5개의 종목. 이런 종목이 4월 달에 상당히 좋았다. 오늘 장을 떠나서 4월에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먼저 오늘 이제 홈런을 쳐가지고 감사의 커멘트가 있었던 종목들 중에 오늘 두 개를 한번 먼저 커멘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홈런은 좋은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자, 오늘 첫 번째 감사의 커멘트는 모엔즈입니다. 모엔즈는 여러분 제가 이 타임에 우리 주식 라이브 방송 1번 종목이 모엔즈였었습니다. 오늘 모헨즈가 뭐 거의 상한가죠. 예, 오늘 상한가. 이런 장에서 거의 상한가다. 그럼 최소한 50% 매도. 내일 급등, 나머지 50% 매도 하면 가장 깔끔하게 털고 나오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네, 추세는 뭐 상당히 좋다. 그러나 익절 잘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기를 기대하고요. 자, 더불어서 우리 유튜브에서 또 여러 번 언급했던 에어레인. 네, 오늘 상한가 쳤습니다. 신고가죠? 역시 오늘 50%, 예, 그리고 내일 50% 팔고 나온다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 에어레인. 자, 축하드리고 오늘 이런 종목 때문에 가입해 주신 분도 있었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이제 오늘장 싱크플에서 한번 보면 오늘은 뭐 전 업종이 좋았다. 특히 전선, 방산, 창업투자, 전력설비, 반도체, 2차전지, HBM, 예, 뭐 속캠, 해운, 조선, 뭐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그죠? 예. 다만 중요한 것은 조기 대선이 있을 것 같은데 조기 대선과 관련돼서는 물론 뭐 지역 이런 것도 좋습니다만 정치인 관련돼서 아무래도 당선 가능성 높은 정치인 테마주는 뭐 여전히 유효해 보인다. 다만 정치 테마로 인해서 너무 급등했다면 또 잘 파는 것도 중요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당선 가능성이 없다. 그런데 정치인 테마주에 엮였다라고 하면 무조건 잘 팔아야죠, 여러분. 잘 못 팔면 최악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점을 여러분 스스로가 잘 판단해 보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건은 내일이죠, 여러분. 관건은 내일이다. 자, 강의 광고 하나만 합니다. 다가오는 4월 13일 일요일 밤 9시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갑니다.
자, 4월에 가장 센 5개의 종목. 5개의 종목. 예. 자, 첫 번째 종목은 우리 그 주식 프리패스반에서도 한 3주 또는 한 달 전 우리 관심 종목 1번에 랭크됐던 글로벌 텍스프리입니다. 최근에 뭐 주가의 흐름 가장 좋았던 top 3 중에 하나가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top 3. 자, 글로벌 텍스프리는 뭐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유튜브 등에서 엄청나게 많이 얘기를 했던 종목이고요. 그죠? 예, 요런 데를 돌파하는 요런 자리 좋았고, 예, 지금의 추세는 21선으로 잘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 사실상 신고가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오늘도 차트 점수 한 번씩 줘보면서 갈까요? 네. 자, 글로벌 텍스프리의 일봉 점수. 여러분 점수 한번 주세요. 글로벌 텍스프리. 글로벌 텍스프리의 점수. 황지원 97. 좋아요. 이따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것은 우리 가입자하고 이렇게 댓글 다신 분들만, 네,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댓글을 안 다신 분들은 질문할 기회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예, 정정당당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95 좋습니다. 우리 가입자 미숙정, 네, 파이팅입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95로 가고요. 95로 가고 손절선은 이제 고점에서는 11선인데 21선 정도 봐주면 어떨까? 21선. 네, 깨지면 매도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나 깨지 않고 위에서 대응하길 바라고, 다만 중요한 것은 거래량 팡, 이제 홈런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홈런이 나오면 무조건 50% 정도 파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서시원 90 좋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축하드립니다. 이런 장에서 이런 주가는 너무 좋았다. 자, 오늘 두 번째 종목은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 자, 여러분 대아티아이의 일봉인데요. 최근 우리 주가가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이런 거 상당히 좋다. 자, 여러분 일봉 점수 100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주세요. 대아티아이. 자, 희권전 94, 황지원 96. 점수는 뭐 각자의 선택이죠, 여러분. 네, 덕유 97.
자, 일단 추세는 21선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21선 대응하면 될 것 같고, 깨지면 매도인데, 이제 관건은 여기 원고, 여기 이제 대량 거래 이제 넘었으니까 원고, 투고, 쓰리고예요. 쓰리고인데 돌파하고 지지를 해줘야 돼요. 돌파하고 다시 꼬꾸라지면 조심. 특히 여기 깨지면 매도. 그런 부분들을 잘 정리하자. 대아티아이는 93점. 저는 한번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94, 똥잘 95. 좋아요. 점수는 각자의 선택이다 라고 하는 점. 네. 미숙정 95. 자, 오늘 세 번째 종목은 여러분 산돌입니다. 예, 산돌. 자, 산돌의 일봉 점수는 어떨까? 자, 여러분 산돌의 일봉 점수. 여러분 100점 만점에 점수 주세요. 산돌. 전익원 93. 사랑 믿음 반갑습니다. 우리 가입자 92, 황지원 94, 덕유 92, 서시원 92. 자, 일단 개인적으로는 앞에 대량거래, 대량거래, 대량거래에 쭉 있는데 윗꼬리들은 저는 전부 다 매집의 흔적으로 본다. 예, 매집의 흔적으로 보고요. 지금 또다시 추세가 사부작 사부작 60일 지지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60일 깨지면 뭐 매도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의 흐름은 일단 대단히 안정적으로 보인다 저는. 예, 그래서 92점. 왜냐하면 다만 이제 앞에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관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을 잘 체크해 보기를 기대하고요. 오늘 저의 네 번째 종목은 클래시스입니다. 과연 클래시스의 일봉 점수는 어떨까? 자, 여러분 클래시스의 일봉 점수 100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주세요. 클래시스의 점수 줘보자. 네, 클래시스의 점수를 줘보자. 자, 여러분 기회가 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thank you. 안 눌러주면 no thank you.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지용 94, 전희곤 92, 행복 88, 덕유 92. 좋아요. 자, 클래시스의 흐름도 이제는 한 61선 좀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일단 뭐 실적과 재무상태는 아주 좋고 과거에 이제 삼성의 인수, 피인수 이야기도 나왔던, 네, 클래시스. 여전히 뭐 추세는 좋아 보인다. 저희 점수는 92점. 다만 이제 앞에 대량 거래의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관건, 아시겠죠? 그런 부분을 잘 체크하기를 기대합니다. 역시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자, 오늘 마지막은 조정 눌림목 다섯 번째 종목은 인피니트 헬스케어입니다. 인피니트 헬스케어. 네, 조정 눌림목. 자, 여러분 인피니트 헬스케어의 일봉 점수 여러분 주세요. 인피니트 헬스케어. 정미수 93, 황지원 98, 서시원 95, 전익원 93, 사랑믿음 93. 좋아요. 자, 일단 급등 후에 원래 이제 고점에서는 5일선이나 11선에서 팔아주는 게 맞아요, 여러분. 21선 너무 갭이 큰 거니까. 다만 길게 조정 눌림목 요 선을 기준으로 깨면 매도, 지지하면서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다. 다만 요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관건이라고 보여지는 인피니트 헬스케어. 저의 점수는 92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가입자 그리고 오늘 댓글 다신 구독자들, 네, 혹시 궁금한 종목 있으면 한 10분만 딱 더 하죠. 맥스 10분. 네, 저도 아직 일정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 오늘 급등했기 때문에 내일마저 급등한다면 저로서는 단기 매도 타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백트가 아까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예, 백트. 지금 추세는 좋죠. 야, 거래량이 2,500만 주. 아, 대단하다. 다만 시간의 단일가를 한번 잘 판단하시고, 현재 일봉상으로는 좋아 보인다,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RF 머티리얼즈. RF 머티리얼즈는 거래량이 죽어서 시간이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셀바스 AI는 나쁘진 않은데 앞에 매물대 잘 대응하길 바랍니다. 똥잘 DNT. 자, DNT 바닥을 다지고 이제 올라오려고 하는 부분인데 이제 21선, 62선 이런 걸 어떻게 돌파할 거냐 그런 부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격적으로는 부담스럽지 않은데 조금 거래량 실으면서 뭐 중장기적으로 괜찮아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미숙, 신세계 INC. 아, 신세계 INC. 자, 신세계 INC는 원래 이제 조정 눌림목 올라가야 되는데 밑으로 떨어지는 것은 약간 아쉬운데 거래량이 조금 아쉽다. 거래량이 조금 더 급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미숙 씨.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 중요할 것 같고요. 거래량 상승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타임은 오히려 매수의 타이밍이 될 수도 있다. 다만 이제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글쎄요, 조금은 좀 대응을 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미숙 씨 화이팅 하기 바랍니다. 행복 IB 김영, 예, IB 김영. 자, IB 김영의 차트는 상당히 좋네요, 그죠? 예, 다만 갈림길이 온 것 같아요. 만약에 내일 아침에 급등한다면 저라면 전량 팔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번 드려봅니다. 파이팅 하시고. 서시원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종목이 하루에 5%, 10% 떴다. 그러면 오히려 매도의 타이밍으로 잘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위에 매물대 어떨까라고 하는 점 참고하시고요. 황관순, 파미셀, 네. 파미셀도 잘 가다가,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잘 가다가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고점에서는 11선 깨지면 정말 최악의 21선 깨지면 여기서는 매도 타임을 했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다만 지금 이제 121선을 지지하고는 있는데 올라갈 때 앞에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관건입니다. 그래서 얼마에 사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일정한 또 부분 반등한다면 또 그런 부분을 잘 대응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황관수 씨 파이팅입니다. 사랑 믿음 제녹스. 제녹스가 아니고 뭐 다른 것 같은데. 제녹스 우리 사랑 믿음 제녹스는 뭐죠? 제녹스? 제녹스가 없는데 이녹스? 제녹스가 없어요. 신규 상장주도 우리 사랑 믿음 스승님 최고셔요. 좋은데 <laughs> 제녹스가 없어. 이녹스인가? 이녹스? 이녹스? 우리 사랑 믿음 다시 한번 종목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예, 제닉스. 자, 제닉스도 이제 바닥에서 이제는 뭐 조금 올라오려고 하는 부분인 거니까, 예, 중장기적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중장기적으로. 예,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예, 뭐 나쁘진 않은데 지금 이제 추세적으로는 조금 깨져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제닉스의 급등을 기대합니다. 만약에 이제 지금 샀다면 뭐 상관이 없습니다. 뭐 어쩌나 위에서 샀다고 한다면, 예, 손절 이런 것들도 또 잘 해야 되는, 예, 그런 타임이다. 만약에 이제 주가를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요렇게 대량거래 장대 양봉 그리고 긴 윗꼬리라면 한 번 정도 매도의 타임, 또 위에서 11선이 깨진다면 중장기에서 11선이 깨진다면 한 번 정도는 매도 타임, 그런 부분도 중요하다. 손절도 잘하는 우리 사랑 믿음 되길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덕유 SK 스퀘어. 자, 오늘은 뭐 대부분 다 이렇게 반등한 거니까 다만 이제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저라면 내일도 반등한다면 팔지 않을까, 저의 개인적인 생각. 예. 미숙씨 파이팅 하시고요. 그래 애니 능률, 예, 애니 능률. 원래 이제 윤석열 관련주였다가 오늘 이제 조금 상승했는데 글쎄요, 일정 부분 상승한다면 이제 팔아주는 게 좋지 않을까. 차트가 다 깨가지고 파이팅 하길 바라고요. 사랑 믿음 제닉스, 전익원 세경하이테크. 자, 세경하이테크도 좋은데 오늘 다 이렇게 이제 반등한 거니까 요렇게 반등, 내일마저 한 번 더 상승한다면 매도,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아까 했죠? 예, 글로벌 텍스프리는 글로벌 텍스프리, 네, 잘 또 대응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추세는 여전히 좋다. 자, 사랑 믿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네. 자, 어쨌거나 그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부과, 뭐 90일 유예 등등으로 인해서 또 오늘도 외부 변수로 인해서 어제 미국발 증시 급등, 우리 장도 급등. 물론 이제 오늘 밤 미국발 증시 중요하죠. 네. 그러나 이런 외부 변수로 인해서 오늘 급등했다면 내일마저 급등한다면 한 번 정도는 매도의 타이밍으로 잡아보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나 이제 모든 것들은 본인들의 이제 판단 중요할 것 같고, 저도 내일 아침 7시에 신규 상장주 중에 추세를 만든 품절주 5개를 이제 올려놓았는데, 아무튼 오늘 전반적으로 시간의 단일가가 좋지 않아서 일단 내일 아침에 스타팅이 좋진 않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는 점을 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덕유님 토스를 없앴더니 가입이 안 돼요. 네. 어쨌거나 우리 또 가입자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내일은 11일이죠. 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인사는 숫자 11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숫자 11, 숫자 11로 가본다. 자, 여러분 어쨌거나 오늘도 아름다운 밤, 내일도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 최소한 홈런을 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조바심 버리고 근심 걱정 버리고 더욱 행복한 또 투자를 하기를 기대하고요. 본인만의 어떤 투자 전략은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네. 내일 또 기회가 된다면 뵙기를 기대하고요. 우리 전익원 그래그래 사랑 믿음 덕유 행복 황관순 모두 모두 파이팅입니다.